오늘의 사십오 년, 천년이 하루같이 하루가 천년 같은 그 하나님께서 이렇게 축복해 주셨습니다.
백석학원이 건학 사십오 주년을 맞아 지난 이일 천안 백석대학교에서 감사예배를 드리고 사십오 년을 이끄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렸습니다. 백석학원 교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를 제목으로 말씀을 전한 백석학원 설립자 장종현 목사는 무릎 꿇고 받은 사명을 따라 달려온 사십오 년 여정이 모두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했습니다.
축복받은 날입니다 라고 인사합시다. 앞으로도 우리 백석학원은 하나님의 대학으로서 더욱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만나서 우리 학교의 모든 교직원들과 학생들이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 안에 우리 백석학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까지 발전에 발전을 거듭해 왔습니다.
또 모든 교직원들과 함께 끝까지 기독교 정체성을 지켜내며 글로벌 리더를 육성할 것도 다짐했습니다.
세상의 명성과 인정에 안주해서도 안 될 것이며 이미 얻었다고 교만해서도 안 될 것이며 푯대를 향해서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구별하면서
백석학원은 천구백칠십육 년 서울 동자동에서 문을 연 대한복음신학교를 모체로 방배동 시대를 거쳐 천안으로까지 그 지경을 넓혔습니다. 현재 백석학원 산하에는 백석대학교, 백석문화대학교, 백석예술대학교, 백석대학교 평생교육신학원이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따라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장종현 목사는 백석학원이 다른 대학과 동일한 교육을 한다면 존재할 이유가 없다며 성경을 우리 신앙과 삶의 유일한 표준으로 삼고 예수 생명이 살아 움직이는 기독교 대학이 되도록 노력하자고도 당부했습니다.
지금까지 그것은 우리 백석학원을 통해서 많은 참다운 삶의 의미와 사명을 계승하는 인재를 우리나라의 신학교와 총회와 모든 각 기관이 무너지고 한국교회가 생명력이 잃어가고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기독교 대학이 뭡니까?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살아 움직이지 않으면 하나님의 대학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특히 장종현 목사는 백석학원이 진리와 자유라는 두 기둥을 붙잡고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야 한다며 기독교 가치관의 건학 이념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진리가 되시고 생명이 되신 분이 이 진리라는 것은 과학과 우리 백석학원은 진리와 자유라는 두 기둥을 더 굳건히 붙잡고 또한 오직 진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한다면 우리 대학의 미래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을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건학 사십오 주년을 기념하는 비전 선언문도 발표됐습니다. 무엇보다 신학은 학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이라며 장종현 목사가 주창한 개혁주의 생명신학을 바탕으로 한국교회를 개혁하고 민족복음화와 세계 선교의 마중물 역할을 해야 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이 땅에 거룩한 변화를 일으키기 위해서 준비하고 계시는 노고와 이력에 감격스럽습니다.
축사자로 참석한 백석총회 사십오 주년 준비위원장 양병희 목사는 사명을 위해 설립자 장종현 목사께서 흘린 피와 땀과 눈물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실 것이라며 백석인들이 우리 사회 각 분야에서 더욱 거룩한 변화를 일으켜가자고 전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또 설립자님께 감사. 다른 대학과 동일한 교육을 한다면 또 하나의 대학이 세울 필요가 없다 라고 하는 설립자님의 확고한 어떤 비전이 오늘 기독교 사학으로서의 글로벌 리더를 배출하는 그러한 명문 사학이 되었다고 확신을 합니다.
이날 현장에는 백석신학교 출신으로 세계적인 교회를 일군 연세중앙교회 윤석전 목사가 방문해 스승 장종현 설립자에게 감사패와 헌금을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지난 사십오 년간 수많은 백석 동문을
윤석전 목사는 진리를 자유케 하리라는 교훈을 보고 입학했고 열정을 다해 기도하는 법을 배워 지금까지 목회 현장에서 실천하고 있다며 모교와 설립자, 선후배 동문들에게 깊은 감사를 전했습니다.
학교에 들어가서 교훈을 보니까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 교훈이 제 가슴 속에 이 모든 영광을 준비하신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과 공경과 경외함으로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가 순교하기 닷새 전 그의 에스엔에스
백석학원은 사십오 주년을 기념해 영예로운 백석인을 선정하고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하고 있는 동문들을 시상했습니다. 특별히 이날 백석학원 교직원들은 육영 사십오 주년을 맞은 설립자 장종현 목사에게 공로패를 전달하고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의 영적 지도력 아래서 수많은 교직원 총회와
아이굿뉴스 이인창입니다.